아, 여기는 연주대 아래 부분에 와보니까 이렇게 바위도 있네. 사람들의 발자취가 있어가지고 어, 많이 사람들이 와, 온 그런 저 발자국, 발자국이 많이, 그러니까 아이 뭐 이거 산길이지 뭐 산길, 오솔길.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와봤더니 아, 다시 올라가는 거야. 뭐 더 이상 안 내려와. 사람들이 어, 지나온 그런 발자취가 꽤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여기 뭐 때문에 내려왔을까 하고 어, 와보니까 저 바위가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바위까지만 한번 와본 거야. 여기도 사람들이 아주 많이 다녀간 이런 흔적이지 뭐야 여기가. 아, 어이, 연주대. 그렇구나. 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이리로 다녔으면은 나무뿌리가 요러냐 이거야. 어? 궁금해서 한번 와본 거야 여기가. 저 만질만질 하잖아 그냥 여기가. 어? 그래서 어떤가 하고 한번. 아, 좋다. 어? 이렇게 바위들이 있고 얼마나. 안녕.